어차피 그렇게 딩딩디디디디딩 어차피 그렇게 딩딩디디디디딩 어차피 그렇게 딩딩디디디디딩 딩딩딩딩딩딩딩 디디디딩딩딩딩딩딩딩 디디딩딩딩딩 딩딩딩 디디디딩 어차피 그렇게 딩딩디디디디딩 어차피 그렇게 딩딩디디디디딩 어차피 그렇게 딩딩디디디디딩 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딩 딩딩딩디디딩딩딩딩딩딩딩딩 디디딩딩 디디디딩.
저, 예, 그, 세발라이캉이 공을 몰고 오는데, 아, 네, 기보로 선수가 박소란 선수를 등으로, 예, 저, 헛다리 짚기 수비를 못하게, 어, 막으려 했는데, 아, 기보로 선수를 밀치고 박소란 선수가 헛다리 짚기를 해서 세발라이캉 공을 뺏었습니다. 자, 드리블 한대요. 아, 네. 아, 어, 네. 어, 태클했습니다. 아, 어, 네. 아, 박소란 선수. 어, 어, 다치진 않은 듯한데, 어, 어, 태클이, 어, 급작스러운 태클에, 어, 공을 뺏겼네요. 박소란 선수.